단비님들 안녕하세요. 단이입니다. 백화점에서 정가 주고 옷 사려니까 너무 비싸다고 느껴지더라고요. 조금만 참으면 반의 반값으로 똑같은 옷을 구매할 수 있어서 제가 조금만 참았다가 지금 아울렛에서 예쁜 옷들 그리고 잡화들까지 많이 구매했거든요. 아, 그리고 오늘 공주님 쇼핑도 쫌쫌따리 요즘에 있었던 쇼핑템들로도 마련해봤으니까 바로 시작해볼까요? 오랜만에 디올 립글로스를 선물 받았어요. CD, 자, CD라고 써있습니다. 자, CD 그 이상한 CD가 아니에요.
CD는 크리스찬 디올이잖아. 다른 생각한 거 아니죠? 004 코랄 컬러예요. 국민 립밤이잖아요. 저도 코랄 컬러는 처음 발라봐요. 맨날 연화 립밤만 바른다고 해서 연화가 되지 않더라고요. 자, 이건 자기 얼굴에 맞춰서 색깔이 변한다고 하는데 카멜레온 같이 그게 가능할까요? 무슨 기술이길래?
004 코랄 컬러인데요. 지금 입술이 아주 지금 병이 든 것처럼 아무 색깔이 없죠. 저는 쿨 톤인 줄 알았는데 코랄 선물을 줬으니까 그냥 쓸게요. 교환 없이. 그냥 발라볼게요. 아, 이게 립, 냄새 너무 좋다. 콧구멍에 딱 꽂을 뻔했어요. 게다가 이 코랄이 인기가 진짜 많네. 품절이 되게 많네요. 진짜 그냥 립 글로우인데요?
처음에 이게 너무 멀멀하다, 아무 티도 안 난다라고 느껴져서 약간 소개를 안 할까 하다가 바르다 보니까 되게 매력적이더라고요. 이렇게 볼터치에도 쓰고 립에도 쓰면 제가 화장할수록 안 예쁘단 말을 많이 듣는데 생얼로 이렇게 좀 예쁘게 보이는데 좋더라고요. 자, 발색 다시 보여드리면 이렇게 처음엔 아무것도 없다가 나중에는 좀 코랄빛이 올라오는 이런 느낌이라서 생얼에 딱이야.
지그재그입니다. 에이, 지그재그. 자, Z 발음이 괜찮죠? 네, 지그재그에서 좀 이런 것들 사봤어요. 어깨를 좀 까부러뜨리고 요즘에 촬영하는 거 좋아했거든요.
비비파크 제품입니다. 예전에 그 손나은 오프숄더 있죠? 그런 느낌으로 좀 입으려고 산 건데 흘러내리지도 않고 괜찮더라고요. 좀 두꺼워서 겉옷 입으면 좀 뚱뚱해 보이고 그런 느낌은 있지만 그냥 단품으로 봤을 땐 굉장히 가격과 품질 면에서 만족스러운 그런 옷이었습니다. 저는 이렇게 좀 어깨나 목 부분 살덩이를 좀 내놔줘야 얼굴 이뻐 보이더라고요. 전체적으로 활동하는데 엄청 편하지는 않아요. 근데 어깨가 흘러내리지 않아서 오프숄더 치고는 그래도 편한 편이다. 답답하잖아. 이렇게 내려줘야 그래도 예뻐 보이는 이런 느낌. 굉장히 여리 청순해 보이고요. 전체적으로 브라운 톤으로 코디했을 때도 예쁜 느낌이 나더라고요. 벨리 댄스를 쳐도 내려가지 않는다. 제가 직접 확인했고요. 누가 의도적으로 망신을 주기 위해서 잡아당기지 않는 한은 어깨에 짱짱하게 잘 붙어 있습니다. 기장감도 이 정도라서 좀 안정적으로 입으실 수 있을 거예요. 편안한 오프숄더인 편입니다. 자, 수지 니트라고 해서 요거 니트 한번 입어봤는데 2만 원대거든요.
골진 니트인데 굉장히 여리청순해 보이는 그런 니트 중에 하나예요. 품질은 2만원대 느낌이 맞습니다. 니트 품질도 딱 2만원 정도 그런 느낌인데요. 문제가 뭐야? 두쫀쿠 문제가 뭐야? 맨날 게살쪄. 근데도 먹잖아요. 그냥 이쁘다. 품질 안 좋지만 이뻐 보인다. 입었을 때 그런 느낌이 나기 때문에 또 포기를 할 수 있는 그런 점이 있죠. 그리고 좀 날씬해 보이는 느낌도 있더라고요. 저도 이걸 이제 컨텐츠 할 때 이렇게 어깨를 내놓기 위해서 산 건데 밖에는 아직 입고 나가지는 않았어요. 그런데 입었을 때 이 니트 뭐냐 문의가 너무 많은 거예요. 그 정도로 입었을 때 너무 예쁜데 그냥 이렇게 좀 외출할 때 입으려고 하니까 약간의 내복 같은 느낌은 어쩔 수가 없더라.
마감도 좀
그런데 예뻐. 예쁘면 장땡.
디자이너 브랜드에서 되게 잘 산 것들이 있거든요. 특히 이번 달은 하의가 아주 미쳐버렸어. 제가 이미 좀 잘 입고 있는 제품들 보여드릴 건데요. 자, 첫 번째는 이 치마입니다. 이 치마 입고 나갈 때마다 정보 물어본 사람들 진짜 많았거든요. 정말 무난템의 끝판왕인데 왠지 모르게 너무 예뻐. 이거 얼마냐, 어디 거냐, 내 컨텐츠를 봐 하면서 친구들한테도 정보를 안 알려줬어요. 지금 나갑니다.
요런 치마 하나 있으면 10년은 정말 거뜬합니다. 헤링본 울 하프스커트 스테이 피플 머물러 주세요. 스테이 피플 제품인데요. 컬러는 세 가지로 나왔고 세 가지가 전부 다 엄청 무난합니다. 기장감이 특이해요. 미디와 롱의 그 중간 정도예요. 보자마자 조직감 탄탄한 거랑 원단 좋은 거 딱 보이시죠? 이건 오히려 이 가격이 저렴하게 느껴질 정도로 퀄이 괜찮다고 느꼈습니다. 이번 겨울에 출장 갈 때 친구들 만날 때 다 엄청 잘 입었어요. 지금 보여드리는 이 코디가 이번 겨울 거의 제 최애 코디 중에 하나거든요. 뭔가 장소, TPO 가리지 않고 다 잘 뭔가 명분이 있는 그런 느낌이거든요. 퍼자켓 덕분에 캐주얼하게 보일 수 있지만 치마 덕분에 또 얌전하게 보일 수도 있고요. 이 부츠는 신을 때마다 전쟁 나가냐는 소리 듣지만 인생이 전쟁입니다. 신으세요.
이 패딩을 진짜 이번 이 겨울에 정말 맛깔나게 잘 입었어요. 이건 사실 제가 뭐 소개 안 해도 이미 너무 많이 팔려서 재고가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는데 제가 가볍게 니트 추리닝 입는 걸 진짜 평소에 좋아하는데 그때마다 입어요. 왜냐면 뭔가 우아한 매력이 있거든요.
누토프는 뭔가 30대가 입기에 우아한 매력으로 잘 입었던 제품인데 이제 40대가 되는데 40대한테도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클라우드 패딩 아이보리인데 정말 구름 하나를 입은 것처럼 가벼운 덕다운입니다. 목 부분에 되게 우아한 저 넥라인이 보이시죠? 모자까지 해서 전체적으로 무난하게 매일 입기에 정말 좋아요. 입었을 때 가볍고 따뜻해서 손이 매일 가는 그런 옷 있죠? 만만하게 맨날 손이 가는 그런 패딩 중에 하나였어요. 너 내가 만만해서 만나는 거야? 아니야. 지가 예뻐서 만나는 거야. 이렇게 안쪽 단추도 있어요. 이거 덕분에 칠렐레 팔렐레 이렇게 패딩이 벌어지지 않고요. 목 라인 이렇게 우아하게 되고요. 모자 부분까지 해서 약간 막스마라 코트가 패딩이 된 느낌이거든요. 일단 너무 가볍고요. 기장감이 엉덩이를 적당하게 가려줘서 엉덩이가 시렵지도 않아요.
얼마나 매일 입었냐면요. 지금 흰 코트가 검정색이 돼서 지금 세탁소에 누워있어요. 그 정도로 매일 입었던 찐템입니다. 편안한 니트 추리닝 코디에 가장 잘 어울렸고요. 그 밖에 그냥 바지나 슬랙스, 정장까지 다 어울려요.
자, 겨울에 제가 검정 팬티를 자주 입는데 검정 팬티가 비치지 않는 그런 화이트 바지를 또 소개시켜드립니다. 살짝 비쳐도 매력인데 자, 이 바지는 핏이 진짜 미쳤어. 이걸 저는 all white 패션으로 진짜 으뜸으로 잘 입은 바지인데 어떤 매력이 있는지 소개시켜드립니다.
아뜰리에 나인 제품인데요. 다리가 완전 길어 보여서 마음에 들었습니다. 가장 선호하는, 요즘 사람들이 선호하는 와이드한 느낌인데 약간의 부츠컷 느낌으로 다리가 저 팔척 귀신이 돼버려. 기장이 너무 길면 이제 온 동네 청소를 다 해주잖아요. 근데 또 그런 느낌이 아니고 또 여기 밑위가 너무 짧으면 소중이가 아파버려. 그렇지도 않더라고요. 컬러는 두 가지인데 이건 화이트를 좀 더 추천드립니다. 그 이유는 제가 단점을 솔직히 말할게요. 주름이 너무 잘 가. 화이트가 그나마 주름이 좀 덜 보이더라고요. 이거 주름을 펴서 입은 건데 맨 끝에 거 보시죠. 좀만 입고 좀 다리 하나 둘 하나 둘 하면은 저 정도 주름이 갑니다. 근데 핏이 워낙 간지핏이고 all white 코디 좋아하시는 분은 하나 쟁여두시면 잘 입으실 거예요. 바지 자체 핏이 괜찮고요. 가격 대비 퀄이 우수하다고 느껴지는 좋은 바지였습니다.
이번에 처음 이제 접해본 브랜드가 있어요. 바로 미노미노, 카미노예요. 특히 이 치마가 골반이 너무 커 보이잖아? 그래서 요거는 참을 수가 없었고요. 그 다음에 바지인데 뭔가 댄서킴 같은 이런 재질의 이런 바지가 또 하나 있어서 또 추리닝인데 벨벳 부츠컷 트레이닝 팬츠인데 특이해. 너무 이쁘잖아요. 이것도 또 소개시켜드릴 거고 제가 또 halter neck이 잘 어울려요. 예, 제가 여름에는 여기 이 목걸이 같이 이렇게 halter neck하고 여기 어깨 안 까고 다니면 죽는 병에 걸렸거든요. halter neck인데 겨울에도 입을 수 있는 이런 halter neck이 있어서 두 컬러 다 소개시켜드릴게요.
테리 셔링 롱스커트 브라운입니다. 무슨 일이야 이거 엉덩이 무슨 일이야? 엉덩이 그 포토샵 2배 확대 눌러놓은 것 같이 커 보이거든요. 이렇게 두 겹 레이어드로 된 느낌으로 치마를 입을 수 있는데 옆이 쫙 찢어져 있잖아. 입자마자 다 몸매 너무 좋아 보인다고 대박 대박 하고 있어요. 자, 그 걸스데이 옛날에 썸씽 할 때 입었던 그런 롱스커트 느낌인데요. 동탄 맘록이라고 해서 이렇게 딱 붙는 거 입고 싶었는데 팬티라인 보일까 걱정이었다 한다면 이걸 입어주시면 치마가 두 겹이라서 팬티라인도 보이지 않고요. 블랙도 브라운도 둘 다 무난해서 정말 괜찮더라고요. 원래 이렇게 몸매 너무 드러나는 건 난 좀 유교걸이라서 잘 안 입는데 요거는 또 괜찮더라고요. 게다가 테리 이런 소재여가지고 활동하기에도 너무 괜찮아요. 내 엉덩이가 이 정도였어. 한번 볼래? 그런 느낌으로 입어주시면 딱 괜찮습니다. 옆이 쩍 찢어져 있어서 부담스럽죠? 제가 입어봤더니 아무도 안 쳐다봐서 괜찮더라고요. 좀 추워요. 옷이 다 거기서 거기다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좀 획기적인 halter neck 가디건 세트를 소개시켜드려요. 여리하면서도 청순한데 섹시한 느낌까지 한 번에 갖출 수가 있습니다. halter neck 니트랑 가디건을 세트로 준 아이템인데 컬러는 두 가지인데 굉장히 이 옷은 활용도가 높더라고요.
이렇게 다 닫아서 입었을 때 목 부분이 halter neck이 목걸이처럼 나오는 것도 예쁘고요. 평범한 슬랙스에 입었을 때도 그냥 청바지에 입었을 때도 코디에 포인트를 딱 줘요. 브라운과 이 컬러가 너무 잘 어울려서 이 코디 해봤고요. 남들과는 다르게 작은 포인트를 주고 싶은 분들에게는 이거 갖고 계시면 활용도 엄청 높을 거라고 좀 장담을 드려봅니다. 뭔가 여리여리 말라 보이는 그런 느낌인데 이것도 골지 니트나 이런 거 자체가 엄청 면이 고퀄이다 이런 느낌은 아닌데 코디 자체가 완전 힙하면서도 청순 세련된 느낌이에요. 이건 뭐지? 에어로빅 복장? 줌바 댄스 복장? 이러실 수가 있는데 제가 이따 입은 거 보여드릴게요. 이 컬러가 진짜 예뻐요. 뭔가 입었는데 가슴 부분이 좀 부족하다 느낌이 들었어요. 저 나도 알아. 그래서 이렇게 가디건을 딱 입어줍니다. 근데 여리한 느낌으로 괜찮지 않나요? 뭔가 사연 있어 보이는 청순함. 뭔가 목 뒤에서 누가 날 잡아당기고 있는 것 같은 리프팅 시켜주고 있는 목 그런 halter neck. 그리고 이 티셔츠는 저희가 만든 제품이었잖아요. 근데 진짜 인생템이에요. 브라운 컬러의 이 코디 같이 해봤는데요. 두 가지 컬러가 완전 잘 묻어나면서 찰떡이더라고요. 옷 입는 재미가 뭐예요? 이렇게 코디를 내 맘대로 좀 특이하게 해봤을 때 잘 어울리면 기분이 좋잖아요. 뭔가 앞치마를 두른 알바생 같기도 해요. 띵동, 네, 3번 테이블 지금 갈게요. 이 파란색 어떨까 걱정되시죠? 이거 딱 그거예요. 옛날 미스코리아 수영복 색깔인데 여기가 부족한 것 같아서 이건 광고가 아니라 내돈내산인데 뭐 글램핏이라고 해서 이거 인스타 광고에 당해서 사봤거든요. 3개월 먹어볼게요. 아무 효과가 없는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아니, 난해할 줄 알았는데 입으니까 예쁜 건 뭔데. 그래서 나도 깜짝 놀랐잖아. 이거 마음에 들어요. 뭔가 청량해 보이는 블루인데 너무 가볍지도 않고 괜찮더라고요. 이번에는 그 얼터넘버 SN 윤 티셔츠에다가 파란색을 또 같이 코디를 해봤습니다. 이 두 가지도 너무 잘 어울리지 않아요? 가디건하고 같이 입어도 좋지만 개인적으로 이렇게 티셔츠에 같이 halter neck 코디를 했을 때 남들과는 다르게 이렇게 뭔가 독특하게 나만의 코디를 완성한 것 같아서 굉장히 마음에 들더라고요. 갖고 있으면 활용도 갑인 halter neck 세트였습니다. 요건 뭐야? 벨벳이야. 치랭스 옛날에 유행했던 거 아시죠? 쿠팡 티몬에서 엄청 살 수 있었잖아요. 근데 그게 2026년에는 이렇게 나왔다. 가격도 괜찮고요. 굉장히 날씬해 보여요. 요즘엔 치마에다 바지를 이렇게 따로 레이어드 하는 것도 유행인데 그걸 또 붙여버린 이런 느낌입니다. 재질 자체가 엄청 특이해서 이것도 남들이 한 번쯤은 안 입어봤을 것 같은 그런 옷입니다. 벨벳 재질이 입었을 때 굉장히 몸에 닿는 촉감이 특이하다고 느꼈고요. 엄청 날씬해 보여요. 네, 레깅스 그냥 입으면 난 엉덩이가 조금 부담스럽더라고요. 근데 그 엉덩이를 이게 살짝 미니스커트로 가려주면서 그 레깅스의 날씬하고 뭔가 스포티한 그런 느낌을 살려줍니다. 부츠컷이라서 날씬하고 다리도 길어 보이는 건 덤이에요.
아울렛 컨텐츠 속으로 쏙 들어가려고 하다가 뭐가 생각났어요. 단비님들 이 팔찌 좀 소개시켜드리고 싶어요. 이 팔찌 너무너무 자랑하고 싶은데 바로 유니세프 팀 팔찌예요. 우리가 한 팀이다. 유니세프랑 한 팀이다. 유니세프가 어떤 단체인지 다들 아시죠?
전 세계 어린이들을 위한 착한 일, 굳은 일 마다하지 않는 그런 단체예요. 정기적으로 후원을 하게 되면 이렇게 받게 되는 팀 팔찌인데요. 저는 핑크색으로 이렇게 선택을 했습니다. 이 팀 팔찌 소개시켜드리는 이유가 착하니, 예, 착하니 나쁘니, 자, 착하니. 자, 우리가 돈 열심히 벌고 잘 살잖아요. 자, 근데 요거를 한 달에 2만 원씩만 이렇게 정기 후원을 한다. 어린이들을 위해서. 전 세계 힘든 어린이들이 진짜 많아요. 저도 애도 키우는 애엄마기도 하고 다들 아기도 많이 키우잖아요. 그런데 키우다 보면 우리 애만 중요한 게 아니고 다른 애들까지 다 예뻐 보이잖아요. 그래서 좀 어려운 우리 친구들을 도와줄 수 있는 그런 방법이니까요. 한 달에 2만 원씩 이렇게 후원을 해주시면 이 팀 팔찌를 받게 됩니다. 여기 가운데 있는 이 저는 핑크로 선택했거든요. 여기도 너무 예쁘고 이 줄 자체가 엄청 좀 내구성이 있고 좋아요. 자, 그냥 액세서리로도 너무 예쁘거든요. 어디 명품 브랜드 같아. 정말 예뻐요. 네, 이렇게 그냥 착용하시면 되고 근데 거기에다가 의미 있는 거, 나는 착하니, 난 착하다 이런 좀 문신템 같이 이렇게 사용을 하셔도 괜찮아요. 자, 가스라이팅이 아니라 게다가 우리 만난 지 100일째나 룰라 아시죠? 자, 100일이 되면 기념 참 3종을 추가받을 수 있는 3개나. 자, 그래서 100일째 만남을 꼭 가져보시기를 바라고요. 네, 이렇게 유니세프에서 이렇게 착한 일을 할 수 있다. 착한 일을 하면 이렇게 우리가 같은 팀이라는 우리의 커플템까지 이렇게 선물을 해주고 있다. 이런 사실을 알려드리면서 유니세프 후원 방법도 더보기란에 남겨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바로 아울렛 쇼핑. 네, 백화점에서 요즘 비싼 거 사려고 하면 손이 떨리더라고요.
아니 이제 의류 브랜드 같은 데서 가방을 판다는 사실을 어렸을 땐 알았는데 한 번도, 제가 지금 죄송해요. 라면 땅을 좀 먹었어요. 죄송해요. 너무 당이 떨어가지고 빨리 먹을게요. 라면 땅이 메가커피 라면 땅 시켰는데 진짜 짜다. 나트륨 덩어리다. 단비인데. 근데 계속 땡깁니다. 라면 냄새 나시죠? 라면 냄새. 향기로운 사람은 이유가 있다 이랬는데 너무 웃기죠? 자, 어쨌든 그 브랜드에서 가방 같은 게 나오잖아요. 근데 어렸을 때 엄마 따라서 백화점 같은 데 가면 옷가게 위에 가방 같은 거 이렇게 얹어져 있는 거 본 적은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내가 진지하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 봤더니 JJ 지고트에서 체인 퀼팅 백팩이 있더라고요. 73%나 무료 할인을 해서.
가격 머선일 38,700원, 쿠폰 먹이면 100원을 깎아준다. 38,600원. 요즘에 가방에 대한 의미를 진짜 좀 많이 잃어버렸어요. 진짜 비싼 가방 그런 건 한두 개는 살 수는 있지만 평소 때 들고 다닐 때는 편한 가방이 진짜 진심으로 좋더라고요. 이렇게 백팩으로 메고 다니면 가죽 컬도 그렇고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아, 가죽은 아니고 인조입니다. 인조예요. 가격을 보시면 알겠지만, 자, 여기 뭔가 이 투박해 보이는 것도 뭐든지 다 이해할 수 있을 만큼 아주 귀여운 그런 느낌의 가방이었어요.
어떤 요즘에 디자이너 백이나 이런 거 가격이 진짜 생각보다 어마무시하거든요. 인조 가죽이어도 10만 원대는 무조건 찍어요, 디자이너 백이. 근데 여기 지금 JJ 지고트 뭐 그냥 브랜드 백이긴 하죠. 가방인데 3만 원대면은 좀 괜찮은 것 같아서 가져왔고, 겨울에 저는 진짜 솔직히 말씀드리면 보부상이긴 해요. 엄청난 보부상. 출장도 많이 다니고 엄청 큰 가방을 많이 메고 다니는데 갑자기 그냥 친구 만나러 진짜 동네 나가고 하는데 갑자기 안녕? 하면서 막 엄청 큰 보부상 백 들고 나기 뭐 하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미니백이 가끔은 필요합니다. 뭔가 그 샤넬을 모티브로 한 것 같죠? 이런 퀼팅 같은 거는 퀼팅 볼륨도 괜찮은 편이고 마감도 진짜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그리고 여기 이렇게 여기 그냥 장식인가 봐. 이거 그냥 장식인가? 아, 그냥 이거 똑딱이에요. 똑딱이. 돌리는 게 아니라. 아, 똑딱이. 이거 부실 뻔했네. 이거 돌리다가. 자, 똑딱이로 이렇게 해서 미니 여기 에어팟 같은 거 여기다가 집어넣으면 되겠다. 이런 식으로 하면 되고, 미니백인데 수납도 엄청 나쁘진 않다. 세상에 나쁜 게는 없다. 세상에 나쁜 수납은 없다. 하고 안쪽은 뭐 이 정도 해서 뭐 핸드폰 5개도 들어가. 이거 커피까지 다 들어가. 이 정도 큰 커피도 들어갈 정도. 메가커피 이거 큰 것도 들어갈 정도로 은근히 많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가벼운 외출 시에는 아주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가방이에요. 블랙도 있고 베이지도 있는데 3만 원이잖아, 단비님들. 네, 3만 원이면 그러면 그냥 가볍게 쓸만은 하다. 자, 뒷면까지 이렇게 통통하게 퀼팅으로 되어 있고 여기 끈도 은근히 되게 귀엽게 이쪽은 체인으로 되어 있고 이쪽은 인조 가죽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이런 거 토트백으로 이렇게 들고 다녀도 괜찮은 거 아시죠? 이렇게 쭉 빼서 하면은 이렇게 여기를 쭉 잡아당기면 머리끄댕이를 쭉 잡아당기면 이렇게 숄더로도 가능해요. 진짜 가볍게. 그리고 술 먹고 뭔가 자주 잃어버린다. 가방까지 통째로 잃어버린다. 제가 그랬어 최근에. 자, 그런 분들은 이렇게 좀 가벼운 가방으로 내 재산 손실을 좀 줄일 수도 있다. 어차피 잃어버릴 거니까. 이게 fake fur short vest. 요즘에는 조끼가 되게 유행인 것 같더라고요. 이제 실내 같은 데서 조끼를 많이 입으시나 봐요.
금강모피 제품입니다. 지난번에 이 금강모피에서 가죽으로 된 야상 소개시켜드렸는데 금강모피가 터졌다고 하더라고요. 제 전국에 있는 물량 다 나갔대요. 단비님들 화력이 그 정도 너무 멋지세요. 자, 베스트를 이렇게 입어주시면요. 고급스럽게 입으실 수도 있고 편안하게 입으실 수도 있어요. 광택이나 이런 게 진짜 찐 모피 못지않은 이런 부드러움과 예쁨을 자랑하는 옷입니다. 엉덩이까지 덮는 기장이라서 엉덩이 시렵지 않아. 자, 이런 직관적인 크기 비교 너무 좋아하잖아. 옷은 예쁜데 내 몸이 문제다. 그런 탓하지 마세요. 당신은 완벽합니다. 다른 컬러도 있어요. 제가 근데 개인적으로 이번 겨울에 흰 패딩이나 흰 아우터를 많이 입다가 전부 다 저 세상을 보내버렸기 때문에 블랙 컬러를 개인적으로 추천합니다.
아, 저는 요즘엔 좀 원래부터 동물을 좀 사랑해가지고 차마, 예, 제가 못 판 게 있거든요. 그 밍크 오일이라고 해서 피부에는 진짜 좋은데 그 밍크를 짰다고 생각하니까 차마, 예, 못 쓰겠는 그런 것들이 있었어요. 그래서 오늘도 인조 밍크로, 예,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후기에서 보듯이 진짜 리얼 퍼처럼 엄청나게 부드러워요. 그리고 광택감도 지금 화면에서 표현이 될지 모르겠는데 광택감도 진짜 괜찮거든요. 네, 요렇게. 그리고 마감 같은 것도 밖으로 보이지 않게 요렇게 되어 있어서 진짜 너무 미끄럽다. 매끈매끈 매끈하다. 이게 진짜 저절로 나오네. 추리닝 있죠? 니트 추리닝 같은 데다가 싹 걸쳐주는 게 간지인 거 혹시 아시나요? 프리하게 입고 이렇게 입어주면은 오, 나 너무 우아하지 않아? 단비님들 봐봐요.
갑자기 완전 사모님 같아지지 않았어요? 리얼 밍크 같아 진짜로. 백화점 같은 데 가실 때 이렇게 한번 싹 걸쳐주고 가시면 이쁜 가방 또 하나 딱 들어주고 가시면 굉장히 우아해 보일 것 같아요. 게다가 허리 스트링도 잡을 수 있어서 허리 라인감 잡아서 입을 수도 있어요. 너무 만족스러운데? 자, 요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기장감도 그렇고 컬러도 되게 얼굴 고급스럽게 보이게 해주는 컬러인 것 같아요. 여기 단추도 이렇게 하고 스트링은 어디서 잡는 거지? 아, 안쪽에서 잡을 수 있다. 안쪽에 이렇게 스트링 있어서 잡아서 입으면 라인 잡아서 이렇게 싹 들어가게. 약간 요즘 점쫄마들 룩 중에서 약간 고급스러워 보이는 룩 연출할 때 필요한 것 같고, 사실 엄마들이 입어도 이거 연령대 관계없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엄마랑 딸 20대하고 뭐 50대여도 같이 입어도 될 것 같은 그런 옷입니다. 너무 가격대도 괜찮지만 퀄리티가 금강모피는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저 아무 상관없긴 한데요. 금강모피 진짜 좀 잘 만들긴 하는 것 같아요. 마음에 듭니다. 여기 어깨 봉제도 그렇고 봉제 같은 데가 막 싸구려 느낌이나 실나고 이런 게 진짜 1도 없고 퍼 퀄리티가 인조퍼인데 이렇게까지 부드러운 게 있다니? 예, 정말 만족스럽네요. 이거 입으니까 좀 철없어 보이지 않고 약간 제가 철이 없거든요, 사실. 근데 좀 내 나이에 맞게 우아해 보이는 것 같아. 어때요? 백화점 가서 지금 돈가스 좀 먹게 생겼죠? 진짜 공주님들만 입는 샤틴으로 가보겠습니다. 진짜 공주님들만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서 당장 벗으려고요. 가짜 공주니까 시녀예요, 사실은.
샤틴 이미지에 딱 어울리는 그런 케이프 니트예요. 가격대가 굉장히 괜찮죠. 할인율이 67%면은 여기서 사야지. 자, 컬러는 이 베이지 컬러하고 블랙 두 가지가 있는데 두 개 다 활용도 높을 것 같아요. 여기에다가 플레어 스커트 입고 부츠 이렇게 신어줬었는데 굉장히 귀엽고 feminine한 그런 코디가 완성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등 부분 이렇게 케이프 입어주면 뭔가 갖춰 입은 듯한 느낌? 또 원래 공주였을 수도 있겠다 이런 추측을 불러일으킵니다. 블랙은 굉장히 날씬해 보일 것 같아서 이걸 살 걸 하는 후회감을 불러일으키는 옷이에요. 이 케이프만 따로 가디건처럼 활용해도 괜찮을 것 같더라고요.
앙고라처럼 보이지만 그냥 폴리에스테 이렇게 섞여 있는 거고요. 이제 봄에는 이렇게 하나만 입어도 굉장히 공주님 같고 예쁠 것 같아요. 골지 니트 되게 쫀쫀한 게 하나 따로 입을 수가 이렇게 있고요. 그 위에 이 케이프 가디건을 살포시 덮어줘서 나의 이 장군님 같은 어깨를 덮어줄 수가 있다. 장군 어깨 살짝 가려주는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지금 입고 있는 샤틴 제품 소개시켜드립니다.
67%, 62% 정도 할인해서 가격대를 굉장히 저렴하게 만나볼 수 있는 샤틴 뽀글입니다. 백화점 뽀글이 이 가격에 만나기는 어렵죠? 디자이너 브랜드도 이 가격이에요. 이거보다 더 높아요, 보통은. 자, 컬러는 두 가지인데요. 두 가지 다 매력이 있으니까 각자의 쪼대로 한번 골라보세요. 자, 특이한 점이요. 일단 퍼가 정말 정말 부드럽고 단추 4개가 전부 다 다르게 되어 있다는 점입니다. 불량 아니에요. 안감도 정말 부드러워요.
뽀글이는 아이보리지. 자, 요런 그 꼰대예요, 꼰대. 그래서 했는데 인디블루가 인기 훨씬 많은 것 같아요. 사이즈는 프리 사이즈인데 지금 입어봤더니 좀 넉넉한 느낌으로 누구나 편안하게 입을 수 있습니다.
뽀글이 퀄리티를 한번 보시면 좀 그 저렴한 뽀글이는 막 이런 데가 갈라져 있거든요. 막 뭔가 많이 건조한 그런 양 느낌이에요. 많이 사막에서 많이 쩍쩍 갈라진 그런 느낌인데 얘는 전혀 그 건조한 느낌이 없는 포근포근 폭닥폭닥한 퍼예요. 그리고 기장감은 요 정도 약간 칠부? 약간 칠부여서 안쪽 이너를 이렇게 나오게 해서 좀 컬러감이 다른 이너를 입어줘도 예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워머 세트가 있는 게 굉장히 특징적인 느낌입니다. 이 워머 세트로 이게 이렇게 그냥 막 대충 묶어주면 귀엽잖아. 네, 이렇게 귀엽게 뽀글이 세트로 해도 되고 다른 코트에다가 해도 귀여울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이런 식으로 하셔도 머리도 커 보이고 좋은 것 같아요. 머리 진짜 커 보인다. 뭐 퍼레이드 하는 사람 같기도 하고 이런 식으로 하셔도 귀만 가려줘도 진짜 따뜻하거든요. 두께가 많이 두껍진 않아요. 한겨울에 입었다가는 저 세상 갈 수 있는 그런 정도의 두께감입니다. 많이 많이 얇아요. 나는 자동차를 타고 지하주차장을 가서 실내만 다닌다. 요 정도 공주님들은 한겨울에도 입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 품도 프리 사이즈인데 굉장히 좀 넉넉한 편이에요. 네, 이렇게. 그래서 좀 66까지는 무난하게 입을 수 있지 않나. 요거는 제일 중요한 게 이 단추예요. 단추. 단추가 되게 특이하거든요. 자, 이건 첫 번째 단추. 자, 초코 크로와상처럼 생긴 요거고요. 이건 두 번째 단추. 자, 요거는 완전 그 초코볼 동그랗게 이렇게 생겼고, 이건 세 번째 단추. 자, 이렇게 무슨 조개 껍데기 같이 이렇게 딱딱한 플라스틱 하얀색. 마지막은요, 원신 뗀석기 같은, 자, 원신 뗀석기 같은 초점 잡아라. 자, 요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사막에서 많이 찌들어서 더러운 양털 있죠? 그런 느낌이 전혀 안 나게 굉장히 부드럽고 폭닥하게 만들어진 그런 뽀글이었습니다. 제가 케이프를 정말 좋아하거든요.
보브 제품 퀄 괜찮거든요. 40% 할인된 울 캐시미어 하프넥 케이프 코트인데 가격대가 20만 원대면 진짜 괜찮게 잘 나왔어요. 이런 케이프는 막 털이 달려있거나 하지 않기 때문에 내가 볼 때는 3월까지도 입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엄청 무거운 겨울옷 이런 느낌이 아니라 뭔가 세련되게 편하게 입을 수 있는 판초 느낌이라서 좋아요. 몸 전체를 둥글게 감싸주면서요. 자, 가오리, 자, 바닷속을 헤엄치는 가오리 같은 이런 느낌이고 목 부분 또 이렇게 올려서 입으면 따뜻한 느낌이고요. 열어서 입으면 좀 더 바바리 같은 야상 같은 캐주얼한 느낌이고 닫아서 입으면 좀 더 격식을 갖춰 입은 느낌입니다. 전 여기에 그 브라운 부츠를 같이 신어줬더니 코디가 너무너무 쉽고 예쁘더라고요. 가볍게 입기에 요즘에 정말 잘 입은 옷이라서 추천드립니다. 캐시미어 블렌딩이라서 원단도 부드럽고 고급스러운 느낌이에요. 케이프 좋아하시면 이건 하세요.
이렇게 망토 딱 입어줬는데 진짜 내가 딱 원하던 그런 느낌이 맞아요. 팔은 이렇게 좀 넓게 넓게 떨어지고 이렇게 살짝 나오고, 케이프를 왜 이렇게 좋아하나 모르겠어. 그러니까 뭔가 군더더기 없는 케이프거든요. 뭐 이런데 퍼가 달릴 수도 있고 이런데 얘는 그런 거 하나도 없이 그냥 깔끔한 케이프의 정석? 우리 단비님들도 이거 좋아하신다고 하더라고요. 자, 추워? 그러면 바로 이렇게 올려서 딱 이렇게 멋있게 또 이렇게 연출할 수 있는 하이넥 카라까지 되어 있고요. 아까 백화점 코트 특징이 뭐예요? 너무너무 가벼워요. 이것도 안 입은 것처럼 완전 지금 가볍거든요. 근데 뭔가 간지난 이런 케이프 핏이라서 여기다가 그냥 가방만 하나 툭 들어주고 부츠 신고 나가주면 너무 예쁘다. 이 네이비는 블랙보다 얼굴이 진짜 훨씬 하얘 보인다고 제가 많이 말씀드렸죠. 어깨 까부러진 거 입다가 요거 입으니까 되게 단정하고 어디 직장 취직도 잘 될 것 같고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역시 좀 청순한 느낌 주면서 단정한 느낌 주고요. 안에 치마를 뭔가 롱스커트 같은 거 입어줘도 예쁠 것 같고 청바지 같은 거 입어줘도 무난하게 예쁠 것 같아요. 여기가 그물로 이렇게 되어 있지만 안에 뭐 브라자가 보인다거나 살이 보여서 야한 느낌은 1도 없습니다. 이렇게 카라 니트인데 단정한 데일리 룩 찾으시는 분들에게 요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가격대가 원래 있었던 제품인 만큼 퀄리티가 나쁘지 않아요. 이게 티셔츠가 기장감도 짧지 않고 여기 옆에 이렇게 트임까지 되어 있어서 엄청 날씬해 보이거든요. 이게 몸에 딱 붙지는 않는데 되게 날씬해 보이는 그런 특징이 있고 뭔가 사람이 지금 당장 죄송해요 쉬시는데 출근해야 될 것 같은 이런 느낌? 지금은 아우터 안에 이너로 이렇게 입으시다가 나중에는 이렇게 단품으로 입어도 충분히 이쁘다. 이렇게 하나 정도 풀어줘야지. 네, 이렇게 하나 정도 풀어서 내가 좀 섹시함이 있다는 거를 그냥 말을 해주는 거야. 나 섹시하지. 말해. 말해라고. 예, 말 안 해주면 내가 물어봐야지. 나 이거 하나 풀었는데 어때? 섹시하지 않아? 네, 물어봐. 대답해. 나 진지한 거야. 더 많이 보고 싶은 컨텐츠 있으면 댓글로 항상 많이 남겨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